안녕하세요. 파나마 직딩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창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 파나마 직딩의 첫 번째 초대 손님 이창수 사장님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우선 처음 보시는 분들 계실 수 있으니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81년 4월에 파나마에 도착한 지 벌써 40년이 됐네요.
40년.
여기서 자녀들 낳고 벌써 다 커서 결혼까지 해서 나가서 살고 지금 손녀가 한 명 있어요.
분명 몇 개월 정도 되셨어요?
2년 조금 넘었습니다.
2년 조금 넘었어요.
네.
그럼 파나마에 처음 오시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세요?
개별 취업으로 여길 파나마 왔어요.
네, 개별 취업이요?
네, 개별 취업으로 그 당시 아마 여권을 가진 사람들이 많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게 개별 취업? 네,
그래서 아마 그 당시에는 해외 나가려면 소양교육이라는 그런 과정을 거쳤어요.
맞죠.
그래서 정부로부터 일종의 교육을 받고 그리고 이제 비행기 타고 왔는데,
예, 네. 파나마에 있는 회사에 취업을 하신 거예요?
네,
어떤 회사인지 여쭤봐도 되나요?
네, 저희 친척 형님이 운영하던 회사였는데 그분이 꼴롱 프리존에 사업체가 있었고 그리고 또 파나마 시티에 기아 자동차 딜러를 하고 계셨어요.
네. 그 형님의 사업을 도와드리는 목적으로 해서 국가의 승인을 받아서 나오신 거네요, 그럼.
네. 그 당시 우리나라가 국민소득이 800불이었고 파나마가 2000불이었던 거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땐 파나마가 훨씬 잘 살았죠.
네, 예, 그렇죠. 근데 국민들이 열심히 일을 하는 바람에 이제 이렇게 우리나라도 이제 선진국의 문턱에 들어간 것 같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진짜 그 당시에 파나마는 되게 새로운 세계잖아요. 어떻게 느끼셨어요? 파나마에 대해서?
공항 문을 열고 나올 때 꼭 목욕탕에 들어가는 기분이었어요.
네. <laughs> 맞아요. 지금도 뭐 <laughs> 동의.
그런데 지금은 많이 적응해서 이제 이 날씨에 많이 적응했죠.
아, 그렇죠.
어느 날 살다가 보니까, 일하면서 살다 보니까 교민이라고 부르더라고요.
네.
그래서 보니까 제가 교민인 건 맞아요.
그러면은 그렇게 교민이 되게 되는 계기 같은 게 있으셨어요?
한 3년 정도 있다가 한국에 들어가서 결혼하고 이제 나왔죠.
예.
그래서 여기서 이제 결혼 생활을 하고요. 그리고 우리 두 아들도 다 이 파나마에서 낳습니다.
그러면은 3년 하시다가 결혼 때문에 한국에 가셨다가 <laughs> 결혼하시고 오셔서 하던 사업이라던가 하던 일들 같은 걸 마무리하신 거죠.
예, 예, 예.
그러면은 40년 동안 진짜 파나마에 살면서 별의별 일을 다 겪으셨을 것 같아요.
사실 전쟁도 겪고요.
전쟁도, 아, 맞네요. 그냥.
네, 89년도로 기억하는데 노리에가 군사정권이었죠.
네. 네.
그 당시 미국이 침공을 했어요. 꼴롱에 살고 있었는데 사람들이 폭도로 변해서 약탈도 하고 해서 집 밖으로 나가지도 못하고 밤에 총소리도 나고 외출도 못하죠.
네.
애들은 2살, 4살이었던 것 같은데 옆에 한국분이었는데 같이 이렇게 모여서 식재료 있는 거 가지고 식사도 해 먹고 그랬던 걸로 기억합니다.
예. 와, 그때 당시에는 진짜 심각하셨겠네요. 지금이야 뭐 웃으면서 얘기는 하시지만은,
그렇죠. 다 지나간 일이지만은 그때 크리스토발 항구에 있던 컨테이너가 1200개인가 아마 다 약탈당했고 무정부 상태였죠.
예.
그래서 그때 한국 교민들이 몇 분 계시는데 그분들과 함께 그 근무처였던 꼴롱 프리 존의 업체 창고를 지키느라고 프리 존 당국에서 제공한 M16 소총에 실탄까지 장전해가지고, 네, 네, 그때 그게 있었어요.
네. 네. 예. 예. M16 소총이요? 저 군대에서 M16 소총 썼는데. 요즘에 파나마 쪽으로 약간 이민을 많이 오시려고 하는데 그런 분들께 드리고 싶으신 말씀이 있으신가요?
이 은퇴하신 분들이 겨울철 피해서 지내시기는 파나마가 좋은 것 같아요.
네.
거기도 뭐 교회도 있고 성당도 있고 그러니 종교 생활도 할 수 있고요.
네.
그런데 젊은 분들이 자녀들을 데리고 이제 교육을 시킨다 그러면 여러 가지를 고려해 봐야 될 것 같아요. 국제학교를 보내면 비용도 많이 들 것 같고 말이죠. 교육비가 너무 비싸서, 그리고 이제 주택비도 만만치 않고요.
예.
그래서 특별한 직업이 없이 와서 이민 생활을 하기는 그렇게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을 결정하기 전에는 한번 방문해서 잘 살펴보시고 믿을 만한 분들한테 조언도 들어보시고 그리고 이민하는 게 늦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저도 많이 그렇게 생각해요. 이게 미리 와서 한 달 정도 살아보고 그리고 나서 이 나라의 어떤 기후가 일단 가장 중요한 것 같거든요.
네.
저는 기후를 느껴보고 그리고 여기 어떤 한인 사회라던가 어떤 식으로 살아갈 것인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그러려면은 지금 운영하시는 이런 쪽이 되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죠. 뭐 호텔에서 제공하지 못하는 여러 가지 정보를 오래 산 사람들, 뭐 저뿐만 아니라 뭐 믿을 만한 많은 교포분들도 계시니까 그런 분들과 만나서 의견을 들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렇죠. 예. 혹시 이걸 운영하게 되신 계기라든가 그게 있을까요?
이제 은퇴하고 나서 아직 몸은 멀쩡한데 그냥 가만히 있기가 좀 너무, 너무 그래요.
네. 네.
너무 무료하고 일거리가 생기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리고 여기 계신 분하고 뭐 이렇게 지내다 보니까 친구같이 되신 분도 계시고요. 네, 좋습니다.
아, 은퇴하시고 나서 또 다른, 어떻게 보면 이게 그 사장님의 사업이 되신 거죠.
네, 제가 알기로는 파나마 <laughs> 1호 좀, 파나마 워낙 작으니까 뭐 다른 경제업체도 <laughs> 다시 생겨나기가 쉽지 않을 것 같기도 하고요.
예. 파나마 한인민박 1호점 이렇게 되는 거죠. <laughs> 알겠습니다. 예. 아까 저도 식사를 같이 먹었지만 숙박할 때 식사 같은 것도 같이 준비를 해주시는 건가요?
아, 네, 아침은 포함되고요.
네.
네, 아침은 저희가 먹는 귀리 건강식이 있습니다.
길이 건강식이요?
네, 오트밀 건강식이 있는데 뭐 그게 입에 맞지 않으면 뭐 다른 한식도 제공이 되죠.
제가 와서 살고 싶은데요. <laughs> 아침에 건강식으로 먹고, 그리고 사장님이랑 같이 산책도 좀 하고, 그러고서 정보도 좀 얻고.
아, 사모님 허락을 받으세요. <laughs> 괜히 야단 맞지 말고 가정의 평화가 제일 중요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지만은 방이 진짜 깨끗했고 관리를 엄청 잘하신 것 같은데 2층에다가 꾸며 놓으신 거잖아요. 거기다가. 저는 관리가 잘 돼 있고 진짜 깨끗해서 좀 놀랐습니다, 솔직히. <laughs>
뭐 깨끗하다는 것보다 이제 뭐 살던 집인데 이제 와서 편하게 지내시려 그러면 그분들이 2층에 방이 3개 있는데 쓰실 수 있고, 그래서 정원도 있고, 이 동네가 미국 사람들이 살던 canal zone입니다.
예. 예. 네. 카날존.
Canal zone인데,
그렇죠. 바로 맞은편이 카날이 있고, 그쪽 카날에서 미국인들이 상주하고 있었던 동네였죠.
네, 네. 그렇죠. 여기 클레이턴 같은 경우 지금 시민공원으로서 파나마에서 제일 좋은 공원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이 군인이 있었죠. 남부사령부가 있었어요.
네.
근데 그분들이 2000년도에 다 철수하고 이제 파나마 정부가 받아서 이제 시민공원으로 지금 활용되고 있죠.
네. 저는 파나마에 오시는 분들이 어떤 이유 때문에 오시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되게 다양할 것 같긴 한데.
단순하게 여행하는 분도 계시고 출장으로 오시는 분도 계시고, 또 파나마에 대해서 글쎄요, 좀 알아보시는 분도 계신 것 같고요.
네. 아,
그리고 또 파나마에 이민을 오실까 해서 한번 답사 나와서 한 달 정도 계시는 분도 계시고 그래요.
네. 그렇죠. 그 말씀드렸지만은 저도 한 달 정도 살아보고 결정하는 게 진짜 좋은 것 같거든요.
그리고 꼭 뭐 민박뿐만 아니고 여기서 이제 파나마에 근무하려고 와서 뭐 한 1년 가까이 이렇게 장기 투숙했던 분들, 젊은이도 있었어요.
네. 아, 그렇죠. 그리고 그 짧게 있으면 아파트 구하기도 쉽지가 않고 혼자 살다 보면은 좀 먹는 거라던가 그런 생활에서 좀 부족한 게 있을 수가 있는데.
그렇죠. 예, 그렇죠. 그러니까 호텔에서 투숙하고 계시면 여러 가지 불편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뭐 세탁을 한다든가, 뭐 저도 출장 가서 이렇게 뭐 옛날에 호텔 같은 데 가면 가끔 가위가 필요해서 좀 부탁하면은 그렇게 힘들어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근데 여기는 뭐 가정집하고 같으니까 <laughs> 뭐가 필요하다 그러면 바로 이렇게 서비스할 수 있고, 뭐 거의 자기 집에서 지낸다고 볼 수 있죠.
예. 그렇죠. 그렇죠. 그게 진짜 좋은 점 같아요. 혹시 요금은 어떤 식으로 책정이 돼요? 1박에 얼마 이렇게 하시는가요?
아마 호텔보다는 싸다고 생각됩니다.
아, 이 민박 이름이 있나요, 혹시?
아, 파나마 민박 이 동네가 코로살이거든요.
예. 코로살이요.
동네 이름이. 그래서 파나마 민박 코로살인데, 뭐 아직 파나마 민박이 저희만 있는 걸로 알고 있으니까 연락하면 바로 되지 않을까요?
<laughs> 네. 네. 코로살 민박이요.
네.
네, 알겠습니다. 제가 그러면은